네, 순천의 대파 경매 상황 함께 듣고 왔습니다. 서울 가락동 농산물 시장의 대파 경매 상황은 늘 서울청과의 권영혁 경매사님이 항상 전해주셨는데 오늘 급한 전체 회의가 잡히셔서 잠시 자리를 비우셨다고 합니다. 어, 이게 바로 생방송의 좀 변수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잠시 후에 회의가 끝나는 대로 경매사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고요. 이어서 오늘의 과일 과채 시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마토 반입 물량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백칠십팔 점 칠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백사십오 점 구 톤 반입됐고요. 어제보다 물량 삼십이 점 칠삼 톤 증가했습니다. 토마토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오천팔백십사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삼만 이천 원, 최저가 만 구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오늘 모두 평균가 이만 오천 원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보다는 조금 상승했죠. 육백사십칠 원 평균가 올랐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보시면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한 이십오일 정도까지는 올해 가격이 더 강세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십오일 이후부터는 비슷한 흐름이 지속되다가 이십구일 이후로는 어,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시면 그 간격이 많이 줄어들어서 오늘 가격 이만 오천팔백십사 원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대추 방울 토마토 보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평균가 만 육천팔십사 원에 낙찰됐습니다. 최고가는 이만 사천 원, 최저가 만 삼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만 오천 원대, 오늘은 만 육천 원대 평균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비교했을 때 팔백오십일 원 평균가 상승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대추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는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시세였는데요. 하지만 올해 가격을 보시면 십일일부터 계속해서 상승 흐름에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일부터는 그 가격이 역전이 좀 됐고요. 십일월 이십구일 보시면 올해 가격 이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조금 어, 하락하긴 했지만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더 강세에 있고요. 오늘 가격 만 육천팔십사 원으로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감귤 보겠습니다. 오늘 오백구십이 점 삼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육백육십일 점 사 톤 들어왔고요. 어제보다 물량 육십구 점 일구 톤 감소했습니다.
자, 천혜향 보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만 팔천사백육십삼 원에 낙찰됐습니다. 최고가는 만 구천 원, 최저가 만 팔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오늘 모두 만 팔천 원대 평균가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소폭 좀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제와 비교했을 때 이백오십육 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와 올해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어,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말 정도까지는 올해 가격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하지만 이십구일 정도 이후부터 십이월 들어서면서는 지난해 가격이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만 팔천사백육십삼 원이고요. 지난해보다는 낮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딸기 보겠습니다. 오늘 팔십오 점 사팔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구십 점 칠일 톤 반입됐고요. 자, 어제보다 물량 오 점 이이구 톤 감소한 상황입니다. 딸기 장이 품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삼천이백십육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이만 육천 원, 최저가 이만 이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오늘 모두 이만 삼천 원대 평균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어제보다 소폭 지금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보다는 구십팔 원 평균가 상승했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십이월 사일 보시면 이만 사천 원으로 일주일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이었고요. 이 십이월 육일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육 일 가격 보시면 삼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형성된 가격 오늘까지 이어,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가격 보시면 이만 육천 원의 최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남 산청군 만 팔천사백육십사 원에 거래됐고요. 경남 합천군은 이만 사천백사십이 원이었습니다. 경남 함양군 만 팔천오백오십오 원에 거래됐네요. 자, 이어서 사과도 보겠습니다. 오늘 백삼십삼 점 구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이백일 점 사 톤 반입됐고요. 물량 많이 감소했습니다. 육십칠 점 사팔 톤 감소했습니다. 사과 미얀마입니다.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사천육백사십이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이만 칠천 원, 최저가 이만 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오늘 모두 이만 사천 원대 거의 비슷한 가격에 형성이 돼 있고요. 어제보다는 칠 원 평균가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오일까지는 상승 흐름이었고요. 오일 가격 지금 오만 원까지 올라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하루 만에 좀 급격하게 떨어졌고 십이월 육일부터는 팔일까지 비슷한 흐름이 유지가 됐지만 이틀 전 팔일부터는 다시 하락세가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이만 칠천 원의 최고가가 형성됐는데요. 이 가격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북 청송군 만 팔천오백칠십구 원에 거래됐습니다. 경북 안동시는 이만 천오백이십칠 원이었고요. 자, 충북 충주시 만 오천사백오십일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오늘의 과일은 배입니다. 배 경락가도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오늘 사십팔 점 구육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백십사 점 오 톤 반입됐고요. 어제보다 물량 많이 줄었습니다. 육십오 점 오칠 톤 감소했습니다. 배 신고 품종입니다. 십오 킬로그램 특품 기준 평균가 사만 육천칠백구십삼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오만 오천 원, 최저가 사만 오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는 오만 오천 원대 평균가였는데 오늘은 오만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사만 육천 원대에 지금 평균가가 형성돼 있고요. 어제보다 팔천사백십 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사일에 형성됐던 오만 원의 최고가, 일주일 중에서 가장 낮은 최고가였고요. 십이월 오일에 조금 상승하는가 싶더니 다시 하락 흐름을 보였습니다. 육일부터 팔일까지는 비슷한 흐름이 유지가 됐고요. 팔일부터 좀 가격이 많이 뛰었습니다. 어제 형성됐던 가격이 지금 칠만 원이 넘는 칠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다시 급격하게 좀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최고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신고배 같은 경우는 지난해보다 올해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해 같은 경우는 가장 높았던 가격대가 육만 삼천 원대까지 나왔었는데 올해 가격 보시면 지금 오만 오천 원대, 십일월 이십오일에 오만 오천이백육십삼 원이 가장 높은 가격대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역시 사만 육천칠백구십삼 원으로 지난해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기 여주시 삼만 사천구백십팔 원에 거래됐습니다. 경기 화성시는 삼만 사백구 원에 거래가 됐고요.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가장 높았습니다. 최고가는 육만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평균가 삼만 사천구백십팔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배 신고 품종의 경락가 확인해 봤고요. 최근 각 지자체에서는 농진청이 개발한 국내 육성 우수 품종이죠. 배 그린시스에 대한 관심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특히 전라북도에서는요, 이 그린시스 보급을 확대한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 자세한 이야기 전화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 과수작물을 연구하는 최영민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 국내 신품종이죠. 그린시스를 농가에 확대 보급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고 들었는데요. 확대 보급을 계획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조금 있을까요?
예, 최근 국내에서 육성된 배 신품종들이 시범적으로 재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교적 젊은 소비계층이 배를 잘 드시지 않는 상황 속에서 여러 신품종 중에 이 그린시스는 일반 배와는 달리 녹색을 띠고 높은 당도와 아삭아삭한 식미를 가지고 있어 이 다양한 계층의 소비자들의 마음을 훔칠 것으로 생각되어 이 확대 보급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그린시스가 어떤 품종인지 궁금하고요. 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품종인 건가요?
이 그린시스는 국내 최초로 이 동양배와 서양배의 종간 교잡으로 탄생한 품종입니다. 이 품종의 여러 장점 중에 단연 돋보이는 점은 이 검은별 무늬병 저항성 품종으로 기존 신고 품종에 비해 감염률이 이십 배 이상 낮아 이 방제 횟수 절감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이 다른 녹색 배들이 갖는 단점인 이 독록 발생이 적기 때문에 상품성이 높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배 수출 물량이 점점 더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그린시스 품종이 수출용으로는 좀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네, 이 그린시스는 이 상온에서도 이 저장 기간이 오십 일 정도로 길어 기존 품종과의 이 차별화를 통한 이 수출 유망 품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이 아랍에미리트 농식품 박람회에서 이 시식회를 연 결과 이 풍부한 과즙과 이 아삭한 맛으로 이 현지 바이어로부터 이 좋은 평을 받았다고 이 전해 들은 바 있습니다.
농가 반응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재배하고 있는 농가 반응은 어떤 편인가요?
이 최근 배 재배 농가들을 대상으로 이 품평회를 열어서 이 선호도와 만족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여러 장점들로 인해 이 시장성이 높게 평가되어 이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그린시스 확대 보급을 통해서 어떤 조금 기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과거 여러 이유로 이 배 산업이 침체되었지만 이 최근 소비자 트렌드를 반영한 신품종들이 육성되었고 이 재배하시는 분들 스스로도 이 맛있는 배를 생산하겠다는 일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내수뿐만 아니라 이 수출 시장에서도 이 활기를 띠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바람이 이 그린시스를 통해서 우리 배 점유율을 높이고 이 소비자에게 사랑받는 배, 그리고 세계로 나아가는 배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아, 우리나라에서 육성한 품종인 만큼 더욱 많은 농가에 보급이 돼서 우리 소비자들이 더 다양한 배의 맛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오늘의 채소 시황 이어집니다.